좋은 아침입니다. 문목사의 일 분 묵상, 오늘 출애굽기 삼십칠 장입니다. 성막 공사가 모두 끝나고 이제 공사 명세서가 작성되었습니다. 금은 모두 구백구십사 킬로그램 정도가 소요가 됐는데 이거는 자원에서 바친 것이었습니다. 아, 금과 달리 은은 징수를 했습니다. 인구조사를 받은 스무 살 이상의 남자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 반세겔씩 내도록 했는데 공사에 쓰인 은의 총 중량 삼천사백십구 킬로그램은 인구조사 대상자 모두가 정확히 반세겔씩 낸 중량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없다고 안 내지 않았고 있다고 더 내지도 않은 겁니다. 모두가 균등하게 봉헌했습니다. 이것이 시사하는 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공동체를 섬기는 일은 모두가 균등하게 참여하는 것이죠. 물론 공동체를 섬기는 일에 있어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섬기는 것은 아름다운 일, 일입니다. 그것이 물질이든지 시간이든 재능이든 자원해서 특별히 섬기는 것은 미덕이고 또 권장할 만한 일이에요. 하지만 그보다 더 우선적으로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일은 모두가 균등하게 사역에 동참하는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간적, 물질적 여유가 있다고 해서 사역과 헌신을 도맡아 한다든지 상대적으로 여유가 없다고 해서 당연히 헌신에서 제외되는 것은 그들 당사자들은 말할 것도 없고 공동체 전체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치게 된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모두가 반세겔씩 있다고 티낼 것도 없고 없다고 빠질 수도 없는 겁니다. 이런 마음, 이런 태도로 우리 공동체를 섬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